안녕하세요. 축제의 생생한 현장을 전하러 온 리포터 김미수입니다. 여러분, 가을하면 축제, 또 축제하면 세종축제, 다들 너무 잘 알고 계시죠? 네, 세종축제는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의 이름을 딴 도시인 이 세종시에서 한글날에 맞춰 개최된다고 합니다. 한글을 주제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요. 저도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. 그럼 저와 함께 축제를 즐겨보 세종! 일로 갈까요? 오, 잘 나왔어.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 짠! 여러분, 우영우 기억하시나요? 저도 오늘 고래랑 인생샷 하나 남겼습니다. 예쁜데?
네, 너무 평화롭고 또 젊은 부부들이 아이들하고 같이 편안하게 쉬고.
재밌는 체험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글날에 맞춰서 좀 의미 있는 행사도 많이 하는 것 같고.
더불어서 축제 잘 즐기고 계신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너무 재밌어요. 올해 처음 왔거든요.
아, 네네.
이틀째 오고 있어요, 지금.
이틀째요?
네.
내년에도 올 거예요?
아유.
저희 나이대 즐기기 정말 재밌는 축제인 것 같아요.
내 마음을 잘 <laughs> 내년에도 올 거예요?
네, 당연히 와야죠.
당연히 와야죠.
안 오면 손해입니다.
안 오면 손해입니다.
또 굉장히 좀 과학과 한글과 관련된 축제들이 많이 진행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체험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100% 만족하고 있습니다.
그때그때 바로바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행사가 많아서 너무 좋고 이런 방향으로 계속 발전이 돼서 내년에도 올해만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짠. 네, 이렇게 훈민정음 해례본 탁본을 제가 직접 해봤는데요. 우리 소중한 한글의 고마움과 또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기념품으로 가져갈 거예요. 우와! 지금 여기 호수에 수상 레저를 즐기고 계시는 분들이 보여요. 아니, 이렇게 도심에서 저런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다고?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저도 해봐야겠습니다. 저도 한번 해볼게요. 저긴가? 와, 정말 저 도심에서 이런 수상 레저를 즐겨본 게 처음인데 진짜 너무 새롭고 짜릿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내년에 이 호수 어트랙션 한다면은 진짜 꼭 해보세요. 아니, 무조건 해보세요. 진짜 강추드려요. 아, 진짜 이렇게 도심에서 호수에서 유유자적하게 운전하니까 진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한 번 더 타도 되나요? 카누 지금 같이 타신 건가요?
네.
헉, 어떠셨어요?
시원한 바람이 좋았고 호수 가운데서 이렇게 주변 경관을 보니까 느낌이 좀 새롭다고 해야 되나? 너무 좋더라고요.
우리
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 있다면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다시 이용할 생각이 있습니다.
세종 축제를 하고 있는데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예쁘다고 왔는데 해장 분위기라서 아쉬움이 좀 있었고요.
저희 그래도 공연도 있고 아직 끝까지 남아 있으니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네.
네, 어느덧 해가 저물고 축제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정신없이 축제를 즐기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요. 근데 어디서 뭔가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뭔가 저기서 들리는 것 같은데, 축제하면 이 음악을 빠뜨릴 수 없죠. 그럼 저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네, 저와 함께 즐겨본 축제 즐거우셨나요? 정말 공연, 체험, 볼거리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너무 성대한 축제였는데요. 저에게도 잊지 못할 축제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내년 세종축제가 벌써 기다려지는데요. 그럼 내년에도 세종축제 꼭 즐겨보 세종!
근데 문화 공연을 좀 더 활성화해서 더 재밌는 공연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.
내년에도 이렇게 재밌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
내년에도 만들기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
더 행복한 도시, 아이들을 위한 도시로 됐으면 좋겠어요, 저희가.
네, 너무나 좋은 축제 기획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많은 시민들이 와서 했던 것만큼 올해를 바탕으로 내년에는 더 풍성하고 좀 아름다운 축제가 만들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